할렐루야. 가나안복지 선교방송을 사랑하시는 전국에 있는 믿음의 동역자들, 오늘도 이곳에 오셔서 함께 협력하며 찬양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줄을 믿습니다. 저는 오늘 창세기 6장 14절에 있는 말씀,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너는 고페르나무 또는 잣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지으라. 우리가 이 방주 사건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지으신 것을 한탄하셨다고 말씀하셨고, 그러나 모든 민족이 그 당시에 패역하고 어지러운 세상에서도 노아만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 하고 말씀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노아에게 너는 너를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애당초 작정하시고 노아에게 방주를 지라고 말씀하실 때에 내 백성을 위해서, 온 인류를 위해서 방주를 지라고 말씀하셨고, 너를 위하여 방주를 지라고 말씀하셨는데, 오늘 말씀의 제목은 방주 짓는 신앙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노아가 방주를 지을 때 100년 이상 지었습니다. 아주 큰 인내를 가지고 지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노아가 방주를 완성한 후에 이제 비가 오기 전에 일주일 전에 방주 안에 들어갔지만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놀리고 엄청난 그 비난이 있었습니다만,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100여 년 동안 노아는 방주를 짓고 끝내 방주 안에 들어갔는데 몇 사람이 들어갔느냐? 노아의 8 식구만이 들어갔다는 거예요. 들어갔는데 마침내 방주로 들어간 후에 일주일 후에 비가 내렸는데 엄청난 비가 내려서 방주가 이제 물에 떴는데, 놀랍게도 그 방주는 방주를 지어서 시운전한 것도 없었어요. 시험한 것도 없었어요. 그러나 완벽하게 방주가 완성돼서 엄청난 비가 와고 물이 있어서도 방주는 완벽하게 방주의 역할을 하게 됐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 뭡니까? 노아가 하나님의 명하신 대로 했기 때문에. 성경에 보면 노아는 하나님의 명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몇 군데 나와 있어요. 이와 같이 믿음도 말씀대로 우리가 지키고 우리 신앙생활을 할 때에는 내 구원을 위해서 내 믿음을 가지고 나를 구원하는 겁니다. 내가 구원받는 것은 우리 부모나 형제의 믿음을 가지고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반드시 내 믿음을 가지고 구원받는 것 때문에 날마다 우리 신앙생활은 내가 구원받을 방주를 짓는 그런 마음으로 인내하면서 이 땅에 사는 동안 끝까지 부르심 때까지 우리는 내 방주를 지어야 되는 거예요. 내 방주를 짓는 것이 나를 구원하는 겁니다. 이와 같이 방주를 짓되 노아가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한 것처럼 완벽하게 방주를 지은 것처럼 우리도 말씀대로 믿음을 지켜야, 말씀대로 끝까지 믿음을 지켜야 내가 구원을 받는 거예요. 또한 나를 통해서 우리 가정이 구원을 받고 우리 가족과 자녀들이 구원을 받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겁니다. 또한 와 같은 우리가 내 방주를 짓는 동안에는 많은 핍박도 있고 환난도 있고 방해도 있지만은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인내함으로 노아가 100여 년 동안 방주를 지은 것처럼 우리 평생도록 방주 짓는 신앙을 가지고 마지막까지 구원에 이르는 귀한 여러분들의 복이 임할 줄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